엄마. 엄마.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어딨어?
엄마 폰이 나갔어.
엄마 부엉이 나갔어? 엄마 보고.
안녕하세요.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건희네 집입니다. 오늘은 여기 전화로 이렇게 접수가 된 게 있어 가지고요, 나왔고요. 오늘 나온 곳은 청주시 흥덕구 비하동입니다. 일전에 여기 주택을 하나 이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그거는 이제 저쪽에 있는 방향인 거고, 오늘은 여기 이쪽에 접수가 돼서 다시 나왔습니다. 여기는 서청주 파크자이입니다. 비하동에 있는 서청주 파크자이. 그리고 앞쪽으로 해서 주택가 이 정도 있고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저 앞쪽이 이제 복대동, 나가서 우측으로 가면 가경동, 좌측은 뭐 현대백화점 있는 지에이씨티 이렇게 나오고 합니다. 이렇게 저기 뒤에 보이는 데는 이제 중부고속도로입니다. 위치는 일단은 이제 오늘 보여드릴 거는 이제 이 층 단독주택이고요. 지금 집이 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리모델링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 물건지로 가보겠습니다. 위치는 여기 사무엘, 사무엘 어린이집, 비하동에 있는 사무엘 어린이집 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바로 앞에 있고요. 여기는 지금 다 거주를 이쪽은 다 하고 계시죠? 깨끗하게 실이 다 정리가 돼 있는데요. 지금 보실 집은 이제 안 사시는 집이에요. 비하동 저기 앞에 아파트 보이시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아파트가 보이고, 서청주 파크자이 그 사이 까지가 이제 주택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물, 요 건물이에요. 요 건물이고요. 이쪽에는 지금 식당도 있죠. 주택을 개조해서 장흥마을이라고 여기 식당이 있습니다. 이 옆집은 또 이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안 사셔서 있고요. 안에는 리모델링을 하셔야 돼요. 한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구조가 일 층이 방 세 개, 이 층이 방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일, 이 층 전체 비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 창고고요. 앞쪽에 이제 이렇게 여기는 리모델링을 하시고 하면은 뭐 당연히 뭐 좋겠죠. 네. 집이야 뭐 당연히 리모델링 하면은. 일단 구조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어, 여기 현관에는 샤싱을 하셨는데요. 일단 내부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거실, 거실이 있고요. 거실에 이제 방이 세 개가 있죠. 이쪽에 한 개, 여기는 굉장히 큰 방이에요. 큰 방이고, 이쪽 이건 주방. 그리고 주택은 이제 다 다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욕실, 욕실, 방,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 방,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리모델링을 깨끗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시가스고요. 또 이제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불 끄고요. 불 끄고, 불 끄고, 다 껐죠? 구조랑 그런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리모델링을 안 고치시면 좀 힘들어요, 힘들어요 살기가. 일, 이 층을 다 쓰실 수 있다는 거. 방 다섯 개, 이 층. 이쪽에도 이제 공간이 이 정도 있고요. 이쪽에도 공간이 있고, 이렇게 바로 앞이 어린이집. 이 층 구조를 볼게요. 여기는 불을 안 켤게요. 불 안 켜도 환하니까요. 여기 거실, 방, 그 다음에 방, 이렇게. 그 다음에 욕실. 구조 자체는 굉장히, 아, 구조는 괜-, 괜찮습니다. 좋아요. 구조는 좋고요. 이 층이 더 구조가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제 뭐 리모델링 하셔서 일, 이 층을 통째로 쓰실 분들, 아니면은 세를 주실 분들도 이걸로 고치셔서 세 주셔도 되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 이제 비하동이고요. 네, 이렇게 바로 앞에 쭉 사무엘, 뒤에 서청주 파크자이 옆에, 앞에 이제 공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들어오겠죠. 여기서 이제 아이씨까지는 뭐 한 삼, 이 킬로미터 될까요? 이 킬로미터 서청주 아이씨까지. 위치는 어쨌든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뭐 건물값은 없잖아요. 땅 보고서 이제 하시는 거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여기 써서 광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희네집 이건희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